안녕하십니까, 토입니다. 오늘은 한 개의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혹시 틱톡 노래 중에서 마라탕후루라고 아십니까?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
뭐 후배가 선배한테 고백을 하기 위해서 마라탕 사주세요. 그리고 탕후루 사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선배님 마음에 탕탕 후루후루라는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는 전형적인 병신 같은 노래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런 병신 같은 노래도 한번 실험에 응용하는 것도 재밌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선배는 한 명 있긴 하지만 그 선배는 어... 좀 바빠가지고 연락이 안 될 것 같고요. 친한 형한테 한번 마라탕 사주세요, 탕후루 사주세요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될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형,
어,
탕후루 사줘. 오늘 실험 내용. 형아나.
선배한테 탕후루를 사달라 하면 어 손절당한다.
해명하고 올게요, 씨발. 형, 형, 형.
응.
아, 실험이었어, 실험. 유튜브 컨텐츠 실험이었어, 약간.
아, 그래?
어, 이제, 형한테 이제 마라탕이나 이제 탕후루를 사달라고 하면 과연 어떤 반응을 할까라는 실험 컨텐츠였는데, 마라탕은 내가 싫어해, 삼초 때문에.
아,
근데 탕후루도 내가 싫어하는데, 그나마 탕후루를 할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렇게 말해봤어, 그냥. 난,
아유, 말하지 그랬어, 처음부터. 절교할 뻔했잖아.
어, 나도 놀랬어. 나는, 어, 싫어! 라고 이렇게 말하고 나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쑥 나가버리길래.
아, 손절 칠 뻔했네, 이거.
아.